아군이 당했습니다.
본님들 믿어요. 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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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요, 먹어요. 자르반 봤어, 자르반. 땡구리가. 쟤 궁 없잖아. Go go 들어가 그냥 계속. 는 자크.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돼지 새끼. 아, 이거 짜증나. 이거 플레, 저 플레 오요, 플레 오. 아, 이거 미드 밀리겠다. 오케이, 방생 감사. 자크도 잘 컸는데? 자크가 잘 컸어. 아니, 아니, 나 일 데스밖에 안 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나이스. 이쿠, 이쿠. 괜찮아, 괜찮아. 충분히 이 정도면은 아직 핸디캡을 충분히 줬다 생각해. 어, 이제 핸디캡 안 줄게요. 그러면 캐리가 뭔지 제가 보여드리죠. 는 도망. 예, 여기까지. 와드 하나 박아줄게요. 무서우니까. 모렐로 갔어, 모렐로. 돼지 짜증나. 오케이, 이제 계속 방생 써. 나이스. 저 여기 자르반, 자르반. 자르반 또 돌아올라 해, 저거. Dirty farming 하네, 저 개자식이.
왜 거기서 술을 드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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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 거기 간다. 얘 돼지 새끼. 아, 이 돼지 짜증나네. 오케이. 쟤는 하루 종일 저것만 드세요, 아주. 더티파밍 좀 그만해라, 개자식아. 괜찮아, 칠 킬 차이밖에 안 나요. 자크가 사 킬. 자, 그리고 그라가스가 이 킬. 오케이. 케이틀린 삼 데스네. 미드 지켜야 될 것 같아. 쟤 뭐하는 애야? 어. 이렇게 마을을 가겠어. 마을을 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또 밀었고, 성배도 나왔고. 어, 깜댕이, 깜댕이. 아, 나이스. 미드 지켜야 돼, 미드 지켜야 돼. 미드 뽀갈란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렌님 별풍선 한 개, 의왕님 스티커 한 개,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나 오자마자 하늘 날아갔잖아. 아트름, 아, 예, 그라가스 나왔어. 음, 오자마자 하늘 날아갔어? 오케이. 순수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이거 할 수 있겠죠? 우린 할 수 있죠? 우린 할 수 있다.
이거 블루 뺏길 것 같은데? 안 뺏기나? 저 블루 먹고 싶어요. 어, 있다 있다. 아싸. 어, 다원이님 어떻게 컴퓨터로 왔지? 컴퓨터 안 되지 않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솔킬 솔킬. 케이틀린 죽여버려. 용 먹지 않았나? 아, 안 먹었네? 베인을 믿어요. 돼지 새끼야 오지마. 뭘 뭘 뭘. 깝치지 말아줘. 좋아. 고스트 고스트. 개굴 개굴. 근데 코그모 귀엽지 않아요? 어, 깜짝이야. 쟤네 아까부터 왜 저렇게 스킬을 쓸까? 그라가스 진짜 못한다 너. 뽀록인 줄 알아. 뽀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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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록의 제왕. 딴따단따단따단. 뭐야, 나한테 보내면 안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에서 poking이나 해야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안녕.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우. 어, 예. 어허. 못 잡는 줄 알았어? 그라가스 진짜 못해. 그라가스 못해.
아, 우리 팀 할 수 있어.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내가 딜이 세가지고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심. 간다, 간다. 저거 Q로 못 끊게 막아보면 안 되겠지. 안 되네, 안 되네. 아! 뭐죠? 저거 내 건데? 저거 내 씨에스인데 분명히. 아, 저 돼지 또 왔어. 킹이 맞지 않네, 오늘따라. 뭔 일이지? 아니, 얘 나 맨날 나한테 와. 나한테 뭐 불만 있니? 저 마이 안 했어요, 원래. 나 근데 마나 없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Oh my god! 맞아줘야죠, 회장님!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으악. 안녕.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인만은 살아라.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음. 바론 가나? 바론 못 가는데, 쟤네. 어, 이제 시작이에요. 제가 나왔어요, 방어하러. 자, 여기 아마 내 블루를 먹으러 갔을 거야, 쟤네들이. 내가 저 블루 막아보겠습니다. 서렌, 서렌이 뭐죠? 내 블루. 내 블루 없어. 내 블루가 없어.
어, 음, 예, 예. 종말이 온다. 자, 우리 드래곤 먹을까요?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린 할 수 있어요. 팽도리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빨리 바로 먹고 합류, 아, 드래곤 먹고 합류하죠. 팽도리님 팬클럽 가입도 감사합니다. 브론즈에서 언제 벗어나노? 열심히 하다 보면은 벗어날 거예요. 어, 애들 다 가겠다. 어? 잘못 굴렀어. 그라가스 피가 안 달아, 돼지가. 돼지 피가 안 달아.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Triple kill.
Good! 시작됐다! 코그모의 반란이다! 코그모의 반란이 시작됐다! 코그모의 반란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론 갈까? 거기 밀까? 오케이.
이 개자식. 야, 너 뒤로 짜지지 못할까? 코그모님이 있는데 코그모님의 poking을 막고 싶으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자, 빠르게 바론 가야 돼요, 여러분. 마을 갔다가 정비, 흑인님 정비. 데캡 나왔어, 데캡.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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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좋아, 바론 try 할 때 바로 가죠. 백 원이요? 안 되는데. 이거 드세요, 이거. 아, 바론 안 가나? 바론 간다. 좀, 좀 딜 넣고 들어가죠. 쟤네 피 빠진 다음에. 아싸, 블리츠 피 뺐다. 아싸, 깝치지마, 블리츠. 뒤져. 블리츠 깝치면 뒤져. 오케이, 깝치면 뒤진다 했다, 돼지 새끼야. 말 갔다고? 아, 오줌 마려. 아, 오줌 마려. 저 오줌 마려워요. 아씨, 큰일 났다. 식사 시간. 제 오라클 빨았어요, 블리츠. 돼지 새끼! 돼지 새끼! 새끼! 돼지 새끼 이거! 코그모의 무서움을 보여줘? 코그모의 무서움을 보여줘! 보여줘! 코그모의! 어, 어, 잠깐만. 어. 큰일 났어. 코그모의 무서움은 개뿔. 이제 큰일 났네. 팸돌이님 별풍 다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 자크를 생각을 안 하고 있었다. 이거 빼요, 빼요, 빼요. 안 돼, 안 돼. 빼, 빼, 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크가, 자크가 있네. 아, 진짜 top 라인 좋고, top 라인 좋고, mid 좋고. 잠깐만, 나 이거 템 팔아야 돼, 하나? 그래야 minimap이 보일 거야. 이렇게 이게 시야가 안 움직일 때는 템을 하나를 사주거나 팔으면은 이게 바로 보여지거든요. 자, 저 태어나요. 구 초 남았어. 자, 구 초 동안 뻑인 다음에 한번 한타하죠. 자, blue, blue, blue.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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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My blue 지켜요. My blue. My blue, my blue, my blue. 야, 당장 짜져, 그라가스. 누구의 blue를 탐내는겨.
적이 학살 중입니다.
레드가 없네. 아니야, 이거 충분히 한타 할 것 같, 이길 것 같아. poking만 뒤에서 해야지. 자, 내가 지금 대충 한타를 그려봤는데, 내가 플래시가 있으면은 이게 한타가 충분히 성공적으로 될 것 같거든요. 플래시가 있으니까 이제 한.